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의 두 번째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요즘 여러분들 박근혜 정부의 정책 수혜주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주 좋은 종목들이 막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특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평생에서 이렇게 큰 장이 또 오기 힘듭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얼른 동참을 하셔서 좋은 종목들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부자가 되는 새로운 신흥 부자들이 탄생하는 그런 장입니다. 이런 장에 여러분들 잘 동참하셔서 큰 수익 내시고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이죠. 8월 12일 저녁 9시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들 또 이벤트 있습니다. 퀴즈 이벤트 드리는데요. 여러분 오셔갖고 좋은 종목으로 큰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8월 12일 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매도세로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사실 코스피가 매도가 떨어진 게 옵션 만기일 전후로 해서 약간의 이제 잠깐 조정파가 있었던 거죠. 코스피가 전거래 대비 3.26포인트 내린 1880.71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462억 매수를 보였고 기관이 42억, 외국인이 446억 매도를 보였는데 연기금이 667억, 기타 법인이 88억, 보험권이 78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826억, 비차익거래가 237억 매도를 보였는데 총 2442억 매도를 보였죠. 업종별로 약세 업종이 좀 많았습니다. 음식료, 종이, 목재, 통신, 금융과 유통 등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를 보였는데 의료 정밀과 전기 전자 업종만 강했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서도는 강세 종목이 많았습니다. 삼성전자부터 시작을 해서 현대중공업까지 총 6, 7개 종목들이 강한 모습이었고요. 반면 현대차, 기아차, 삼성생명과 LG화학, SK텔레콤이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80전 내린 1112원 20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0.0032달러 오른 1달러 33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2개 종목을 포함해서 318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455개 종목이 조정을, 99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기관 매수세로 약보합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이 전일 대비 0.37포인트 조정한 554.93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87억, 외국인이 73억 매도를 한 반면 기관은 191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프로그램 매매가 비차익 거래 위주로 12억 정도 매수를 보였습니다. 대다수 업종이 강세를 보였죠. 특히 이제 IT 업종이 아주 강했는데요. 그 외에도 통신 서비스, 방송 서비스, 디지털 콘텐츠, 컴퓨터 서비스, 정보기기 업종이 아주 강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좀 혼조세였죠. 셀트리온이 이날 4% 정도 조정을 했는데 파라다이스, 포스코 ICT, 다음과 SFA, CGN이 약했고요. SK브로드밴드가 2.5%, CJ오쇼핑과 서울반도체, 동서, GS홈쇼핑, CJENM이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5개 종목을 포함해서 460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454개 종목이 조정을, 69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영국과 중국의 지표 개선 소식에 전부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영국의 무역 수지가 영국과 유럽의 경제 회복 낙관론에 큰 기대감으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영국의 6월 상품 서비스 무역 지수가 15억 파운드 적자를 기록했는데, 아니 무슨 적자를 기록했는데 무슨 좋은 소식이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적자폭이 지난 5월달 26억 파운드에서 절반 수준 이상으로 감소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특히 6월 수출에 비해서 4.9% 증가가 아주 큰 도움을 줬는데, 중국에서도 국가통계국이 9일 7월 산업생산이 전년 동기 대비 9.7% 증가했다 발표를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시장 전망치와 이전치인 8.9%를 모두 증가하는 아주 큰 상회하는 좋은 징조였는데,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이 전날 대비 1.75포인트 상승한 305.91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푸티백이 53.71포인트 상승한 6,583.39로, 독일의 닥스 30은 19.99포인트 상승한 8,338.31을, 프랑스 객40은 12.23포인트 상승하면서 4,076.5를 기록을 했습니다. 원자재 업체죠. 금은광 업체가 강세를 보였는데, 은을 발굴하는 은광 업체 프레스넬로가 8.2%, 금광 업체인 랜드골드 리소스가 6.8%의 급등을 보였습니다. 백금 생산업체 론민도 7.7%, BHP 빌리턴과 리오틴트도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네덜란드 통신업체 KPN이 멕시코 통신 재벌 카를로스 슬림이 보유한 아메리카 모바일 인수 제안 소식에 무려 16% 급등을 보였습니다. 텔레콤 오스트리아가 아메리카 모바일 일부 지분 보유 소식에 8.7% 급등을 했습니다.
다음은 미국입니다. 상장 후 신고가 이후 차익 매물의 조정을 좀 했는데요. 미국의 7월 도매 재고가 기대 이상으로 3개월 연속 감소를 하면서 도매 재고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는 물건을 많이 만들고 있다는 얘기니까 많이 잘 팔리고 있다는 얘기니까 참 좋은 거죠. 도매 판매 증가세와 제조업 수주 확대 기대감으로 아주 좋은 모습이었는데 반면 마이너스 요인이 연방준비제도 퀀터터 규모 축소의 우려로 단기 급등에 대한 차익 매물이 좀 부담이 됐습니다. 이날 9일날 많이 이슈가 됐던 거는 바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연준 의장직에 4명과 5명 정도 후보군을 확보하고 올 가을에 발표할 예정이라는 뉴스였는데요. 로렌 서머스 전 재무장관과 유력하죠. 자넷 옐렌 연준 FED 부의장을 포함해서 5명 정도의 후보를 확정을 했는데 아마 로렌스 서머스 전 재무장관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9일 현지 시각 백악관 기자회견을 통해서 연준의 차기 의장 결정에 강조를 했는데요. 특히 임기 내에서 오바마 대통령이 2기 중 남아있는 가장 중요한 경제적 의사결정 중 하나가 바로 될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여러 것들이 다 올라가고 했지만 통신주와 에너지 관련주들이 단기적으로는 부진한 모습이었는데요. 거기다가 이제 백화점 업체 JP 페니가 빌 에크먼 헤지펀드 매니저가 새로운 이사회를 구성을 요구를 하면서 특히나 CEO 영입 요구를 또 했죠. 그래서 이제 한 6% 정도 조정을 보였는데요. 블랙베리가 일부 외신 보도에서 회사가 상장 폐지 정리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는 소식에 공개 매수 기대감이 5.4% 급등을 했고요. 온라인 여행 사이트 프라이스라인닷컴이 예상보다 좋은 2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4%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으로 단기 신고가 이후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72.81포인트 조정한 15,425.51을, S&P 500이 6.06포인트 조정한 1691.42로, 나스닥도 9.01포인트 조정한 3660.12를 기록을 했습니다. 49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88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CBOE 단기 금리지수, 다우존스 가전과 다우존스 철강, S&P GSCI 은지수와 월드 기초산업, 다우존스 비철금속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5개, 하락이 25개였는데 알코아, 캐터필라, 인텔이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나스닥 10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37개, 하락이 59개였는데 영국 저지주 세인트 헬러에 위치한 광산업체 랜드골드 리소스가 3.8% 강세를 보였고요. 코네티컷주 노넉에 위치한 온라인 예약 경매업체 프라이스라인닷컴이 3.8% 강세를 보였습니다.
S&P 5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189개, 하락이 301개였는데 클리블랜드주 퍼블릭 스퀘어 200번지에 위치한 철강업체 클립 내추럴 리소스가 10% 급등을 보였고요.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 위치한 철강업체 피바디 에너지 코퍼레이션이 7.8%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연료는 2달러 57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105달러 97센트로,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1달러 54센트 상승한 배럴당 108달러 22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2달러 30센트 상승한 온스당 1312달러 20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8월 12일 월요일 국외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7월 재무대차표와 세계 곡물 수급 전망, 일본은 2쿼터 국내 총생산, 7월 기업 물가지수, 6월 산업생산과 7월 기계로 수주 발표 있습니다. 유럽으로 건너가서요. 유럽에서 7월 장기금리 통계와 독일 경제 경상수지, 영국의 7월 지역별 구매자 관리지수, 6월 CML 모기지 대출 총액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닥의 이니텍과 에어파크가 이사선임과 정강 일부 변경건으로 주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5% 부자들이 바뀌는 아주 엄청난 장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좋은 종목을 잘 매수하셔서 부자가 되셔야 되는데요. 또 오늘 저녁이죠. 8월 12일 저녁 9시에 퀴즈 이벤트도 하나 있습니다. 이벤트도 드리고요. 여러분들 좋은 종목 매수하셔서 대한민국의 부자가 5% 부자가 바뀌는 좋은 기회에 여러분들 그 5% 부자 대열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 8월 12일 월요일 주식시황 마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저녁 9시에 뵙죠.